먼저 호흡을 정리해보세요. 깊게 천천히 호흡하면서 내쉬는 숨과 함께 모든 것을 내려놓으세요. 호흡을 느끼며 지금부터 머릿속에 떠오르는 모든 것들에 마음을 열겠다고 다짐하세요. 요즘 나를 힘들게 하는 것들을 중심으로 명상 주제를 선택하세요. 기억에서 지워버리고 싶은 일, 꽉 막힌 감정으로 터질 것 같은 일, 과거로 돌아가 해결하고 싶은 사건들을 떠올려 보세요. 그것은 불안과 분노로 반응했던 인간관계이거나 스스로 주눅들어 이용당했다고 느끼는 일일 수 있습니다. 소외되거나 자신이 모자라다고 느끼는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몸에 대한 나쁜 기억이나 건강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마치 한 편의 영화를 보듯 그 상황을 머릿속에 떠올립니다. 그리고 당시 나에게 일어난 반응을 정지된 화면처럼 멈추어 놓습니다. 그 다음 무슨 일이 일어날지 관찰해 보세요. 누군가의 대화를 옆에서 엿듣듯이 주의를 기울입니다. 그때 나의 얼굴 표정과 행동은 어떠했는지 느껴보세요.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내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두려워하는지 헤아려 보세요. 이것은 내면에 숨어있던 언젠가의 일을 지금 여기로 불러와 현재화시키는 과정입니다. 생각하기도 싫은 그 일을 있는 그대로 내 안에 있을 수 있도록 약간의 공간을 내주는 것입니다. 그 다음 부드러운 시선으로 지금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살펴보세요. 그리고 지금 가슴에서 어떤 감정이 일어나는지 느껴보세요. 두려움이나 수치심 혹은 소외감일 수 있습니다. 조금 더 나아가 그 일로 인해 일어날 수 있는 최악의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내가 화났다고 믿는 부분은 무엇인지 관찰해 봅니다. 또 앞으로 잘못될 것이라고 믿고 있는 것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그 상황이 당신의 삶에 관해 무엇을 말해주는지 관찰해 보세요. 어쩌면 당신은 이렇게 믿고 있을지도 몰라요. 아무도 나를 좋아하지 않아. 어떤 일도 제대로 해내지 못할 거야. 내가 하는 일은 용서받지 못할 거야. 그 일 때문에 나는 행복하지 못할 거야. 사랑을 받고 행복하려면 지금과 달라야 해. 이러한 강력한 믿음이 있다면 자신의 몸 어디쯤에서 어떻게 존재하는지 느껴보세요. 그런 생각을 믿는다는 것이 어떤 느낌인지 살펴보세요. 그 느낌이 내 몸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 실제로 느껴보세요. 얼굴이 찡그려지거나 입술을 깨물 수도 있어요. 나에게 뭔가 잘못된 것이 있다고 느낄 때 나의 얼굴에 어떤 느낌이 드는지 관찰해 보세요. 그 느낌이 얼마나 오랫동안 당신과 함께 머물고 있었는지, 그것이 어떻게 당신의 삶을 변화시켰는지 느낄 수 있습니다. 또 그것이 당신에게서 무엇을 잃어버리게 했는지도 느껴볼 수 있습니다. 지금 자신의 가장 약한 부분을 느껴보세요. 그것이 당신 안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느껴보세요. 가슴에 손을 얹은 뒤 그것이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인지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그것이 거기 있어도 괜찮다고 아는 것만으로도 충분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그것은 부드러움과 용서, 사랑을 필요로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미안해, 그리고 사랑해라는 메시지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때 당신을 사랑하고 돌봐주는 누군가나 영적인 존재를 떠올리는 것도 좋아요. 그 사람의 사랑과 이해가 지금 당신에게 전달된다고 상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 안에서 펼쳐지는 일들을 지속적으로 인식합니다. 어떤 일이라도 다만 있는 그대로 있도록 허용합니다. 루미는 말했습니다. 도망가지 마라. 상처 입은 부위에 눈을 고정시켜라. 빛이 당신 안으로 들어오는 곳이니.